5. 지옥 해방과 천국 개문 선포. 1998년 5월 15일 브라질 판타날 아메리카노 호텔. 흥진군이 참 부모님의 직계 자녀인 사실에 비해 기독교는 혈통이 다른 양자의 입장에 있습니다. 이 둘이 하나 되어야 부모님이 완전히 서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미 축복받은 흥진군과 기독교가 축복받아 하나 되어야 참 부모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통일교는 기독교에 대해 본격적으로 교단적인 축복을 실시해야 합니다. 참 부모님을 중심하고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장자권이 모두 하나 되어야 하는 것이며, 나아가 아버지와 양자권, 기독교와 기타 종교 그리고 비종교권이 하나 되어야 합니다. 이제 6월 13일에 1억 2천만 쌍이 축복받으면 3억 6천만 쌍의 3분의 1이 축복을 받게 되므로 구약시대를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서속히 기독교를 중심하고 중생식과 부활식 그리고 영생식인 축복식을 거행해야 됩니다. 이미 4인의 성인 모두를 축복해 주었고 청평에서도 기독교 해방을 위해 정성 들이고 있습니다. 제4차 아담권 해방의 열쇠는 전부 참 부모님이 갖고 있습니다. 사실 지상보다도 영계를 더 빨리 처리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조상정리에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영계를 바로잡고 그 후 육계를 바로잡아야 하는 것이 섭리의 순서입니다. 영계는 육계에 대하여 수직이요, 육계는 수평관계의 세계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수직과 수평의 세계가 만남으로 지구성에 참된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참부모님이 안 나타나셨더라면 영계는 없는 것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즉 참부모님이 오셔야 영계와 육계를 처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6. 총영계 영인 해방식, 전체 해방 통일식의 기도. 1998년 10월 5일 음력 8월 15일 추석날 브라질 상파울로. 사랑하는 아버님, 오늘 1998년 10월 5일 이날은 한국에서는 추석으로 조상을 모시는 기념의 날이 옵니다.
이제 한국의 청평과 이 서구 사이에 상파울로 성중과 하늘 땅을 놓고 모든 피조 만물과 모든 영계에 있는 영인들, 조상들과 천천만 성도들, 하나님을 위시한 땅 위에 사랑으로 지은 피조 만물과 이 땅 위에 사는 온 인류가 일치권을 이룬 사랑의 혈족을 갖지 못한 하나님의 한을 풀기 위해 역사시대에 구약, 신약, 성약 해방 완성권을 향해 나오신 아버지의 슬펐던 역사를 다 걷어치우시옵소서. 하늘의 종적인 참 부모가 천지를 창조한 저희의 아버지였고 이 땅 위에 참 부모 대신은 하나님의 몸을 대신한 행적인 부모가 우리의 제1대 조상이었음을 아옵니다. 이분들이 가정을 중심 삼고 일체권을 이루어 한 몸을 이룸으로 말미암아 종적인 마음과 행적인 몸이 일체를 이루어 그 일체된 사랑의 씨를 비로소 이 땅 위에 착지시킴으로 말미암아 영원하신 하나님의 혈통과 참부모의 혈통이 연결되어 만민의 몸마음이 하나된 자녀들을 이 땅 위에 번식해야 할 기쁨의 출발에 한날을 맞지 못하여 서럽고 분통한 역사적인 한의 자국을 취소시키기 위한 섭리를 지금까지 계속하여 나왔다는 것을 아옵니다. 그 누구도 지금까지 생각하지 않은 이러한 한을 품으신 아버지 앞에 효도할 수 있는 이 땅 위에 하나의 자식도 하나의 딸도 갖지 못하였던 아버지는 외롭고 불쌍한 아버지였습니다. 억만대의 독자를 사랑하지 못하고 추방해야 하는 아버지의 그 가슴을 위로하지 못하고 이 땅의 조상을 갖지 못한 비참한 인류, 조상을 잃어버린 그 비참한 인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은 얼마나 비통했다는 사실을 이 자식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온 피조 만물과 더불어 참된 사랑을 중심 삼은 하나님과 참 부모의 참된 혈통적 심정권을 중심 삼은 하나님의 사랑의 지상 천상 천국 영원한 하나님의 주권 승리를 위하여 출동할 것을 참 부모님의 이름으로 선언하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7. 참 축복 천주화와 사탄 혈통 건절 완성 해방 선포식. 1999년 1월 8일 우루과이 푼타 델 에스테.
금년표가 참축복 천주화와 사탄 혈통 근절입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사탄 세계와 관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참이라는 것을 중심 삼고는 거짓이 상대의 자리에 서지 못합니다. 작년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랑하는 것은 3억 6천만 상 축복 완성과 사탄 세계 혈통 단절입니다. 이것이 이미 작년 9월 30일을 중심 삼고 넘어설 수 있는 시대에 들어온 만큼 이제는 하늘과 땅에서 상대적 관계에서 투쟁적 시대가 지나가는 것입니다. 고개를 넘었다는 것입니다. 본연의 아담 해와의 자리에서 가지고 이 세계 인류를 축복해 넘어섰기 때문에 본래의 아담 가정들이 축복받은 자리에 섰으니 하늘과 땅의 담이 터지는 거라고요. 금년은 사탄 혈통 근절입니다. 뿌리를 빼버려야 됩니다. 그러려면 축복의 혜택권을 이 천주, 영계와 육계에 일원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담 가정을 중심 삼고 볼 때에 천사세계를 중심 삼고 아담 가정을 완성해야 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타락했으니 아담 가정에 대해서 이것을 청산해 놓고 아담 가정의 재창조 역사를 해야 됩니다. 조상들을 재창조해서 천사장 자리에 가정으로 만들어 놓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량 축복, 영계의 해방 축복 시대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해방 축복 시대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영계에 있는 모든 영인들은 가정을 중심 삼은 천사장 자유 환경권으로 몰아넣는 것입니다. 가정을 중심 삼은 해방권에서는 사탄의 역사라는 것은 없는 것입니다. 영계의 사람들에게도 이제 축복을 하면 자기들이 상대를 데리고 내려와 가지고 자기의 후손의 조상의 자리에 서서 자기 후손들을 축복의 길로 몰아넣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래 인간들이 참부모를 중심 삼고 이 땅에 살아야만 천국에 들어갈 텐데 그렇게 살지 못한 그 영계의 영들이 이 땅에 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식도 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데모해야 됩니다. 참부모를 자랑하고 그 다음엔 참가정을 자랑하고 참혈통, 참순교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전체 청산하기 위한 데모를 해야 된다 이겁니다. 전도보다도 이것을 해야 됩니다. 축복받게 하는 거라고요.
앞으로 교회는 없어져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나 가정연합 시대는 지나가지 않습니다. 끝까지 남아지는 것입니다. 그런 모든 것을 천리원정의 탕감노정을 거쳐 선생님의 1대에 80세까지 1960년대부터 부모님이 40년을 맞춰 나온 것입니다. 한국 나이로 한다면 지금 내가 80세입니다. 생일날을 중심 삼고 선포해 버리는 것입니다. 8. 성약시대와 천상지상 천국 완성 선포. 1999년 4월 11일 이스트가든 벨베디아. 한국도 8곳에서 순회 강연을 했고 어머님이 해와 국가인 일본과 아들 국가 미국을 책임지고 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16개 도시, 미국에서 24개 도시, 모두 40개 도시에서 대회를 전부 다 끝낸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모의 책임과 자녀의 책임이 모두 실패했던 것을 선생님이 책임지고 해 나왔습니다. 그것은 하나님도 못하고 기독교도 못하던 것을 비로소 선생님이 책임지고 이것을 착지할 수 있는 결정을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승리, 일본의 승리, 미국의 승리를 해가지고 장자권을 중심 삼고 가인권 문명세계의 34개국 중심 삼고 비로소 기독교 문화권이 1945년에 책임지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그 40년 광야 가정 가난 복귀 노정에서도 실패했던 모든 전부를 선생님이 책임지고 전권을 쥐고 재차 지상에 정착시키는 이런 결정을 하기 위한 것이 근본 순회 노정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야 되겠습니다. 9. 참부모님 동서양 지구성 승리 축하 선포. 1999년 5월 30일 벨베디아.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원한의 근원이 되었던 사탄의 혈통을 근절할 수 있는 이 시대를 맞게 하신 그 일을 알고 그 일을 책임지고 지금까지 몸부림치며 싸워온 3억 6천만상 축복과 더불어 이제 남겨진 모든 남녀들의 축복을 영계와 육계에서 완성함으로 말미암아 지구성 전체를 새로운 천국화 해야 할 책임적 소행을 짊어진 이 통일가의 축복받은 무리들을 하늘이 지켜주신 것을 감사하옵니다.
이들을 대표하여 선두에 서서 모진 수난 가운데 홀로 참부모로서의 면목을 세우기 위해서 지금까지 개인적인 투쟁, 종족, 민족, 국가, 세계 천주, 천상세계 심정적 원수인 사탄을 추방할 때까지 싸워오면서 나오는 데 있어서의 실패할 것을 염려하면서 보호하고 일선에 서서 같이 협조하신 아버지 앞에 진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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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이렇게 수고한 가정들을 중심 삼고 3억 6천만 상을 축복함으로 4억상 이상의 축복가정을 중심 삼고 하나님을 중심 삼고 이것이 철옹성같이 선봉이 되어서 사탄 기반 영계와 육계의 지옥 해방권을 선포하시어 당신이 자주적인 고난을 회복할 수 있는 선언의 날들을 통하여 하늘이 협조 승리의 기반을 참부모와 더불어 축복가정과 더불어 같이하여 같이 이루게 하여 주신 은사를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 기반 위에 이제 금년에 있어서의 어제 그제까지 끝난 부모님을 중심 삼은 80개국 순방에 대하늘의 역사를 승리의 패권을 가지고 일방통행으로 목적지에까지 단숨에 달려 순환 승리할 수 있는 그 날들을 기념하고 판타날에 있어서의 천주사적인 해방과 더불어 이 축복의 기반을 중심 삼고 이제 부모님이 정성의 수를 팔수를 중심 삼은 8회의 한국, 16회의 일본, 24회의 미국, 32회의 세계 80개 도시를 중심 삼고 팔수를 맞추는 사위기대의 배수, 아담 가정의 팔수, 노아 가정의 팔수를 잃어버린 것을 세계적 가정 위에 이것을 다시 회복하기 위한 최후의 청산을 위하여 이와 같은 대각성운동을 선언하면서 순회 강연을 성공적으로 마치게 되었습니다. 지상의 평화를 가져올 수 있는 승리의 이날과 더불어 천상세계 해방을 갖출 수 있는 이 일을 참부모의 이름으로 원하오니 받아 실천하시기를 만세에 축복하여 승리로 승리로 전진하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면서 천상세계와 지상세계 하나님과 참부모님의 이름을 중심 삼고 만민과 더불어 만물을 합한 승리의 패권국과 전진을 다짐하는 일을 선포합니다. 만세의 한과 탄식을 해방권을 갖추어 가지고 참부모의 이름으로 천상지상 참부모권 전체를 대신하여 이 승리의 날을 선포하오니 만세의 승리의 주인공이 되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10. 참부모님 천주 승리 축하 선포. 1999년 6월 14일 음력 5월 1일 서울 올림픽 체조 경기장. 하나님, 오늘 1999년 6월 14일 오후 1시 15분을 기하여 여기서 있는 참부모의 이름을 가지고 판타날에서 천주 해방을 선포하고 5월 30일에는 참부모님 동서양 승리 축하 선포를 한 그 기반 위에 오늘은 하늘 땅을 대표한 참부모의 승리권을 중심 삼고 승리 환영 선포를 할 수 있는 엄청난 역사적인 시점을 맞이했습니다. 아버지, 그간 하늘 앞에 인류의 조상이 범죄하여 슬픈 역사를 남긴 모든 전부를 하나님의 가슴에 묻은 채 그 누구도 소원을 풀 수 없는 한의 심정을 품으신 아버지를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제부터 당신의 지도 앞에 사탄이 강제로 목을 자르고 형장에 끌어내어 가지고 협박공갈로 지옥으로 데리고 가던 이런 시대를 반대로 하여서 영계에서 축복받은 이 가정들이 자기의 후손에게 가서 강제로라도 전부 다 약주고 병주고 하여 지옥으로 데리고 가는 것이 아니라 천국 데리고 갈 수 있는 자유해방권 시대를 맞이하여 사오니 온 세계에 방황하는 모든 일족 족속들을 연결시킨 국가들을 수습하여 당신의 사랑의 혈연을 중심 삼고 영원한 사랑의 주권 앞에 당신의 혈족을 갖출 수 있는 권속권을 초국가적으로 형성하여 만민 해방과 더불어 천상세계 해방과 더불어 참부모의 해방, 인류 해방, 하나님과 사탄까지도 해방하여서 종의 자리를 다시 지음으로 말미암아 본연의 창조 이상을 하던 이상의 모든 것을 해방할 수 있는 시대를 참부모님이 아버지 앞에 이것을 봉헌해 드리오니 그 실권적인 바꿔진 패권을 통하여 정의의 판단을 중심 삼고 지상재림 천상성천에서 자주적인 주관의 선한 사랑의 왕권을 세우고 만왕의 사랑의 영원한 사랑의 왕권을 세우고 만왕의 사랑의 영원한 영생을 지어줘 상속시킬 수 있는 사랑의 영원하신 왕이 되시옵소서. 지상은 참부모님 치리를 받아 하늘 앞에 효자의 도리, 충신의 도리, 성인 성자의 도리의 갈 길을 교시하여 만민이 당신의 혈족과 권속의 자리가 되어 만대에 축복받은 천국을 주관하고 지상 천상 천국을 상속받은 후계자로 기르게 사오니 이 특권적인 부모의 영광을 받으시어서 선포의 날로 정하시사 만사형통 자도적인 선의 왕권을 행사하시기를 참부모님 앞에 권고 또 권고 또 권고 선포하고 선언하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선생님의 생애라는 것은 뜻의 해방을 위해서 살아왔습니다. 메시아의 사명은 뜻의 해방을 위해 태어나서 뜻을 중심 삼고 생애를 통해 뜻의 완성을 하는 것입니다. 그 해방권이라는 것은 하늘나라의 해방임과 동시에 하나님을 해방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타락한 부모로 말미암아 사탄의 혈통으로부터 감옥에 영어의 몸이 된 것을 이 사탄 감옥에서 해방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탄식하고 있는 만물까지 전부 해방하는 것입니다. 판타나를 중심삼고 맨 높은 데에 하나님의 뜻을 연결시킬 수 있게 하기 위해 1998년 5월 13일에서 15일까지 특별한 정성을 들인 적이 있습니다. 그 기반 위에 금년에 있어서의 5월 14일 천주 해방 선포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부모님이 미국에 돌아오신 날을 중심 삼고 5월 30일 벨베디아에서 참부모님 동서양 승리 축하 선포일을 설정함으로 횡적인 입장이 다 닦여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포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제 창조한 세계 앞에 근심을 벗어나 에덴 동산 가정으로부터 그 자연 세계에 어디에 가더라도 환영받을 수 있는 탕감을 다 이루어 놓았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11. 천지부모 천주통일해방권 선포 99절 1999년 9월 9일 9시 9분 9분 9시 9분 9초 참아버님 79세. 사랑하는 아버님, 오늘은 1999년 9월 9일 부모님의 79세를 합하여 9월 9일 9시 9분 9초를 중심 삼고 천지의 한으로 막혀있던 사탄의 완성수인 구속군을 넘어서게 되어옵니다. 오늘 이후부터 여호와의 이름을 따라 하나님이 선포하는 이 선언 앞에 절대 복종 굴복함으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하늘을 반대하던 것을 180도 선한 방향으로 절대신앙, 절대사랑, 절대복종의 인연을 갖춤으로 말미암아 에덴에 있어서 악한 조상 천사장이 절대신앙을 가지고 아담을 사랑하고 절대사랑 절대복종으로 천륜의 대주체부모, 상대부모, 천지부모를 반대했던 것을 이제 탕감복귀하여 절대적 입장에 서서 온 인류와 만물을 절대 신봉함과 동시에 절대사랑과 절대 해방권을 따라 절대 복종함으로 말미암아 타락한 천사장까지 지옥까지 해방할 수 있는 것을 참부모의 이름으로 이 구구절을 선포하면서 이 내용을 밝히고 천주에 선포하오니 악한 세계 선한 세계는 하나님과 참부모와 일체화되어서 선만이 남고 선만이 움직일 수 있는 하나님의 이상, 지상, 천상, 천국, 천운시대, 해방시대를 맞게 허락할 것을 이제 참부모의 이름으로 선포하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마지막 12. 쌍십절 선포. 1999년 10월 10일 우루과이 푼타델 에스테. 1999년 10월 10일은 10월의 10수는 하늘나라 중심한 귀일수를 의미하고 10일의 10수는 땅을 중심한 기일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10월 10일을 쌍십절로 선포하는 것입니다.